보통 졸업 후 많은 행정학과 학생들은 공직에 진출합니다. 9급, 7급, 5급 공무원 시험을 통과하여 공무원이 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5급 공무원 시험은 행정고시라고도 불리며 이 시험에 합격하면 행정학과 건물 앞 플랜카드에 자신의 이름이 적히게 됩니다. 후배들은 행정고시에 합격한 선배들의 이름을 보며 자신의 꿈을 키우는 것이죠. 하지만 행정학과에서 공무원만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법학 역시 배우기 때문에 법조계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고 이와 별개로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사실 행정학과라고 하면 공무원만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 학문을 배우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로 나아갈 수 있고 기업에 취직하는 것은 고등학생 친구들이 대입을 준비하는 것과 비슷하게 개인의 역량에 따라 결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행정학과가 취업하지 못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렇듯 행정학과라고 해서 나아갈 수 있는 분야가 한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진로와 관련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재학 당시 꿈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진로를 결정하여 관련된 활동을 진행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꿈이 없어 방황하는 친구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친구들이 많았고 꿈이 있더라도 과연 내가 희망대학, 진로와 관련된 학과에 진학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저와 같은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2년 전까지만 해도 여러분과 같은 위치에서 같은 고민을 했던 대한민국의 수험생으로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하라입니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의심보다 나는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꾸준히 하며 자신을 의지하고 어떤 순간이 나에게 닥쳐도 나는 이겨낼 자신이 있다는 다짐을 매일 하며 자신을 신뢰해 나간다면 3년이라는 긴 입시 기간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고 3년의 끝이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